한 영화를 만든다는 건 저 혼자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어서
누가 어떻게 봐줬으면 좋겠다 같은 마음도 좀 사치스러운 것 같아요.
굉장히 치열하게 영화를 만들었는데요.
같이 으쌰으쌰해서 만든 값진 순간들이었고
그 노력과 여러분의 애정,
저는 그게 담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.
경이로웠습니다.
너 어디서 뭐하고 지내냐?
난
야, 이 시간에 여기 있는 거 보니까 뭐 저 취직한 건 아닌 것 같고 뭐 사업하니?
아, 난 사실 아직, 아직 그 취업 준비 중이어가지고.
야, 정반디. 네가 하고 있는 리본 그거 주아 거 아니야? 어, 맞아. 그거 주아가 어제 하고 온 거 봤는데. 설마 훔친 거임?
응? 너 반장할래?
유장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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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호 이 번 주선영! 주선영! 예쁘다!
이거 안 어울리니?
응? 좋은데요?
아, 그래. 너는 장가 안 가냐?
아, 이쁜 여자랑 돈 많은 여자 중에 고민이죠 뭐.
얼굴보단 돈이야.
돈이 최고죠 뭐.